하나님께 찬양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기쁨이 넘치는 가운데 축제를 벌여야 하지만 저희 실제 삶은 그러하지 못하고 못함을 고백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지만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주님보다 자신을 내세우고 십자가를 지기보다 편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말하고 있지만 실제 삶은 여전히 예수 따르며와는 거리가 먼 저희들입니다. 이 약하고 믿음 없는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봄이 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찬바람이 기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새로운 희망과 기쁨을 경험케 해 주신 주님, 하지만 여전히 폐역의 무리들이 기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남북의 합동 공연이 가져다주는 아름다운 감동마저도 거부하는 저들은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한 재판마저 부인하며 길거리에서 폐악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환경 또한 미국과 중국의 경제적 충돌 속에 자국 제일주의를 내세우는 트럼프의 막무가내식 좌충우돌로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겨우 혹독한 겨울을 견디며 싹을 틔우려 하고 있는 남북 평화의 길은 여전히 멀고 험난하기만 합니다. 어렵고 좁은 길을 걷고자 하는 문재인 정부가 올바른 선택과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님, 저희 서울제일교회에 신실한 젊은 청년들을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은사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교회가, 우리 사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곧 있을 청년들의 일본 평화비행에도 끝까지 함께 하셔서 모든 행사와 일이 은혜와 감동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하신 주님, 여러 가지로 추진하고 있는 각종 사역들로 인해 우리 성도들이 혹 서로 갈등하고 혹 실망하지 않기를 바라옵니다. 오직 주님만을 등불로 삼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 하는 따뜻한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신실하심을 증거하시는 목사님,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옵고 저희 눈과 귀를 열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라옵니다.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손길과 성가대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빌며 항상 저희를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